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사흘도 이제 마지막 <laughs> 주가 되었습니다. 참 시간 빨리 지나갑니다. 원달러도 지금 현재 최근에 굉장히 높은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1500까지 갔다가 1410원 10원 초반까지 밀렸다가 다시 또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자, 원달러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원달러 1437원 부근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관세 전쟁에 대한 어떤 기대감 조금 완화될 것이다, 그런 기대감, 뭐 미국과 중국 간의 긴장이 조금 풀린다 이런 이야기가 있으면서 달러 지수가 강세를 보이고 있으나 달러 지수가 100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주도 일단 관세 전쟁 관련 뉴스에 따라서 크게 출렁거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번 주 환율 전망은 1415원에서 50원 사이, 일단 45원 부근에 120일 이평선이 있고 54원 부근에 200일 이평선 보고 있습니다. 일단 45원 부근에 일단 저항이 1차적으로 강해 보입니다. 미국 무역협상 진행 여부, 월말 수익 변화 이런 요인들이 있고요. 자, 지금 현재 시장의 분위기는 무역 긴장 완화 기대, 원화 약세 지속, 이달 초 105, 1500원 갔다가 지금 밀리고 있거든요. 월말 내고 물량. 그런데 월말 내고 말고도 지금 현재 외국인들이 주식을 많이 매도하고 있잖아요. 따라서 외국인들이 달러를 살 가능성이 있고 배당금 수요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서학개미들이 미국 주식의 투자 확대 시 달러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 따라서 외국인들 10조 원 순매도, 요 따라서 또 수급의 변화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있고요. 자, 경제적인 이벤트 보겠습니다. 일본은 정책위가 있습니다. 지금 옌도 강세로 갔다가 다시 또 약세로 돌아선 그런 분위기입니다. 미국의 주요 경제지표 3월 소매 판매 PCE가 중요하죠. 인플레이션 1분기 GDP도 중요합니다. 자, 중국 4월 제조업 서비 PMI 발표가 예정이 돼 있고요. 이제 빅테크들 실적이 이제 발표되는데요. 자, 이제 우리가 추가로 체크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위안화 달러 동반 강세 여부. 지금 뭐 미중 무역 전쟁에서 위안화 동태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 FX 스왑 포인트 월말 변동성 확대 가능성. 자, 우리 4월 수출입 잠정치 발표를 한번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일단 원달러 같은 경우도 일단 박스권이다. 1450원에서 1450원에서 1410원 사이에 박스권 이래 보시고 뭐 거래하시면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딜러마을이었습니다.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